지난 테이프는 늦지 않게 받았길 바란다. 내게 이런 메시지를 녹음해서 보내는 게 정말 좋아지는구나. 아나는 책이나 논문에서 벗어나서 가끔은 지금 하는 일의 목적을 생각해보라고 하더구나. 떨어져 있는 게 싫겠지만 언젠가는 이해하게 될 거다. 정말 가치 있는 일이란다. 사랑한다, 얘야. 공부 열심히 하거라.
중요한 일을 하신다는 건 알았지만 그땐 잘 몰랐어요. 덕분에 자립심을 길렀죠. 제 자신을 돌보는 방법 같은 것도. 이제와 생각해보니 정말 중요한 걸 배웠네요.
누가 아래에 뭔가를 새겨놨어. 어떤 숨겨진 물건을 찾는 방법이야.
뭐야? 뭐야? 멀리 가지 마. 저기야! 아군이 당했다!
또 소련의 정치 선전이야.
어이, 난 당신 편이야. 여기서 트리니티의 정비 기술을 담당했지만 이젠 여기서 나가고 싶어. 이 사람들은 완전 미쳤다고. 빼돌린 장비가 있어. 값만 제대로 치르면 넘겨줄게. 아직 들키진 않았지만 놈들이 냄새를 맡거나 우리가 같이 있는 게 발각되면 난 죽은 목숨이야. 나중에 상황이 꼬일지 모르니까 추적당하지 않을 자금이 필요해. 황금 같은 걸로 거래할 생각 있어?
한번 잘 찾아볼게요.
그건 내가 아끼던 건데.
확실히 핵은 아니야. 얼굴에 상처가 난 무서운 아저씨가 와서 이상한 연설을 하더라. 이름이 콘스탄틴이던가? 우리의 운명과 무슨 원천에 대해 얘기했는데 뭐가 뭔지 더 모르게 됐어. 다른 계약자들은 나처럼 불안해했지만 트리니티에서 오래 일한 정규 병사들은 진지하게 들으면서 열광적으로 찬양하더라. 정말 무슨 사이비 종교 집단 같아. 지금은 전투를 위해 준비하고 있어. 여기에 살던 주민들이랑 싸우고 있거든. 그 사람들은 옛날 시대에 사는 것 같아. 모피를 입고 철제 화살을 쏜다니까. 이쪽은 공격 헬기와 첨단 무기로 공격하려는데 말이야. 이 일이 역사에 기록된다면 나쁜 놈들 편이었다고 적히게 생겼어.
왜 보고를 안 했지? 트리니티가 걱정하고 있다.
주민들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통신이 잠시 마비됐지만 지금은 다 수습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개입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믿어주십시오.
한번 두고 보지.
야!